선생님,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요?
각질이 두터워져 있는 약간 갈색에서 검은색을 띠는 병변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지루각화증, 검버섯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우리가 보통 나이 드신 분들 얼굴에 뭐 있으면 다 검버섯이라고 하죠. 사실은 근데 검버섯만 있는 건 아니고 검버섯도 있고 편평사마귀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색소가 모여서 군집을 이루게 되는데요. 보기에는 되게 안 좋지만
검버섯 제거 어렵다던데 쉽게 가능할까요?
제거하기가 되게 쉬워요. 지루각화증은 위쪽으로 많이 돌출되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걸 탄산가스 레이저나 어븀야그 레이저로 좀 깎아주고 아래 색소가 남았을 때는 요즘 많이 하는 피코 레이저나 이런 걸 이용해서 색소를 제거해주면 뭐 흉터도 많이 남지 않고요. 색소 침착도 많이 남지 않고 치유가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얼굴은 그냥 지내겠는데 손에 생기는 경우는 되게 나이가 들어 보여서 싫다고 얼굴은 놔두고 손등만 제거하러 오시기도 하세요. 보셔서 상담하시고 시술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.